오늘은 버몬지의 최대 맛집, 약간 fresh한 파스타 집에 가려고 하는데 저번에 왔다가 실패해가지고 오늘은 꼭 성공할 거예요. 아, 진짜 맛있겠다. 라구랑 이거 뭐 스타터 조그마한 거 시킬래?
그래.
비프 카르파치오랑 빵을 같이 시켰어. 이거 sun-dried 그거래. 토마토. 맛있다. 이거. 오. 맛있다. 뭔가 맛있다. 카르파치오.
햄 같으면서도 육회 같으면서도.
카르파치오?
음.
약간 이거는 이게 짭짤해, 이 빵이?
음.
바게트 맛있어. 이거는 비프 라구 시켰고요. 저는 트러플 파스타 시켰어요. 맛이 어때?
기내식 맛이야.
기내식? 말도 안 돼.
기내식에서 비프 드릴까요? 치킨 드릴까요? 이러잖아.
아,
그러면 비프 주세요. 하면은 외항사에서 요리 나올 거 말고 나오는 그 비프 맛.
그래? 더 맛있을 텐데. 그럴 리가 없는데.
먹어봐.
음, 맛있어.
맛있어?
음, 먹어봐봐. 향이 막 나.
맛있네.
음, 음. 맛이 없어?
그러니까 막 이탈리안 전문점은 아닌 것 같아.
얘네 면도 뽑아.
되게 대중적인 것 같긴 한데. It's fantastic, thank you.
완전 유명한데, 여기.
왜냐면,
약간 영국식
맞아. 영국식이야.
이탈리안 파스타지.
왜냐면 알단테는 이거보다 살짝 덜 삶아야 되고, 두 개 다. 약간 기내식 맛 나지. <laughs> 뭔지 알겠지?
아, 무슨 맛인 거 같. 근데 토마토 파스타가 다 그러지 않나?
근데 이 고기가, 그 고기의 식감이 딱 어디서 먹어본 그런 딱 그 장조림 맛.
장조림 고기 같은 거야.
근데 기내식에서 딱 먹어본 것 같아.
여기는 이렇게 면을 뽑아서 만들어주는 생 파스타집이에요.
좀 제대로인 것 같은데?
헉! 이제 다 먹고 나와서 바로 한 3분 거리에 있는 화이트 큐브 갤러리에 왔어요. 무슨 전시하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. 뉴욕에서 아티스트인가 봐. 뉴욕 아티스트. 오, 되게 난해한데요. 약간 연산기호로 뭘 해놨는데?
Astronomy and History. Astronomy and History. 천문학 이렇게 있어.
아니 이거 봐봐. 첫 그 메인 디스플레이부터 막 기하학 무늬가 막 있어. 숫자가. 아, 이거 다 이렇게 뭔가 연산이 써져 있는데요. 작품마다.
딱딱 했네.
약간 겨울에 오니까 좀 다른 느낌이네. 비니거 야드. 여기 되게 옛날에 왔던 데인데 여름에 많이 왔었는데 제가 이사가서 타워브릿지 근처에 안 살아가지고 잘 못 와요. <laughs> 헤이지 카페에 가고 있어요. 저의 아지트 카페에서 <laughs> flat white를 2개 시켰어요.
아니, 주고 갈래?
뭐야? 다 가려고 그러는 것 같아. 빨리 가자.
아니, 이미 저 아줌마가 했었어.
괜찮아.
우리
맛있어. 역시.
즈, 헤이즈?
헤이그야? 헤이즈 몰라.
어디 나라 말이지? 덴마크 말인가?
덴마크 아니면 약간 암스테르담, 노르웨이
아, 노르웨이 막 이런.
그런 것 같아. 그럼 스웨덴 커피집이야?
어,
아, 그래서 시나몬 롤도 파는 거구나.
어쩐지, 어쩐지 스칸디나비아 맛이 나더라.
어머야. 아, 이게 hello야?
응, 뭘
뭐라고 읽어? How to pronounce. 아, 못 들어, 지금.
들어볼까?
헉! 갈비뼈에 한 방 맞았어요. 갈비뼈에 구멍이 뚫렸어. 눈같이.
다리도 있고 딱 그 예수님 같은데 십자가 구멍 뚫린 창 찔린.
아, 팔에도 있구나. 아, 손에도 있어. 다리에도 있고. 헉! 착시가 심한 작품이에요. 한 곳을 오래 보고 있으면 눈이 어지러워. 모네 그림도 있고요.
이 작품은 한국분의 작품인데요. 이게 다 window blind로 만든 작품이에요. 양혜규님의 작품입니다. 저는 맨 처음에 이게 철사인 줄 알았는데 아니고 window blind로 만든 작품이더라고요. 되게 신기해요. 약간 안토니 곰리의 작품과 좀 비슷해 보이긴 한데, 오, 그리고 여자분이셨어요. 양혜규 씨. 한국 교과서에 많이 나오는 뒤샹의 샘 작품도 테이트 모던에 있어요. 여기 이제 저는 테이트 모던 10층에 올라왔는데요. 이렇게 올라오시면 이쪽 view로는 샤드가 보이고요. 이제 이쪽에서는 세인트폴의 view가 보여요. 10층에서 이렇게 난간에 서 있는 거예요. 오! 샤드. 샤드 저기 있고. 오, 되게 잘 찍었다. 되게 밝게 나오네. 세인트폴이 저기 보이긴 하는데.